틀을 깨고 진정한 나를 찾아 떠나는 철학 에세이, 길들여지지 말라. 장자의 인생 우화 시리즈 제4화 변화와 적응 편. 장자의 지혜가 담긴 우화를 통해 인생의 지혜를 배워보겠습니다. 지난 삶과 죽음 편에 이어 오늘은 장자의 우화 시리즈 네 번째 시간으로 변화와 적응 편을 준비했습니다. 장자는 약 2300년 전 혼란했던 전국시대를 살았던 도가 사상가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변화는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변화의 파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화가 넘치는 이 시대에 장자의 우화는 우리에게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갈지에 대한 지혜를 선사합니다. 지금부터 장자의 변화와 적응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우화는 수레바퀴 깎는 장인 윤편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혜왕이라는 임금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혜왕은 옛 성현들의 지혜가 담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수레바퀴를 만드는 노장인 윤편이 찾아왔습니다.
이 책에는 정말 대단한 지혜가 담겨 있구나. 성현들의 말씀이란.
폐하, 무슨 책을 그리 열심히 읽고 계십니까?
나는 지금 옛 성현들의 말씀이 담긴 책을 읽고 있다. 이 안에는 삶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지.
그 성현들은 아직 살아계신 분들입니까?
아니, 그들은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셨다.
그렇다면 폐하께서 읽고 계신 것은 그저 옛 성현들이 남긴 찌꺼기일 뿐입니다.
뭐라고? 수레바퀴나 만드는 내가 감히 성현들의 가르침을 찌꺼기라고 말하다니! 당장 설명해보아라!
제 일을 예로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레바퀴를 만들 때 정확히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너무 세게 깎으면 미끄럽고 너무 약하게 깎으면 꽉 끼어버립니다. 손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깨달아야 하는 것이지 말로는 전할 수 없습니다. 제가 수레바퀴 만드는 비결을 아들에게 가르쳐 주려 했지만 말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저 직접 경험하고 체득할 수밖에 없었죠. 마찬가지로 책에 적힌 성현들의 말씀도 그들의 살아있는 지혜가 아닌 단지 남겨진 흔적일 뿐입니다.
수레바퀴 깎는 장인 윤편의 우화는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와 기술은 책이나 말로 그대로 전달되기 어렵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 그것은 오로지 직접 경험하고 체득함으로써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지식에 둘러싸여 있지만 진정한 지혜는 그 지식을 실제 삶에 적용하고 경험하는 과정에서 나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유연하게 적응하기 위해서는 윤편처럼 상황을 직접 경험하고 몸으로 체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음 우화는 나뭇잎의 이야기입니다. 이 짧지만 깊은 우화는 우리의 삶이 마치 강물 위에 떠있는 나뭇잎과 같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옛날 한 노인이 강가에 앉아 흐르는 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이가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무엇을 그리 열심히 보고 계세요?
나는 그저 강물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다. 보렴, 저기 나뭇잎배가 물 위에 떠 흘러가고 있구나.
나뭇잎 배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우리의 삶은 마치 저 나뭇잎배와 같단다. 강물을 따라 흘러가면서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소용돌이치며 그러다 결국엔 바다로 흘러가지.
그렇다면 우리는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아니다. 우리는 나뭇잎배와 같이 흘러가지만 그 흐름 속에서도 자신의 방향을 찾아야 한다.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변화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는 우리의 선택이란다.
나뭇잎배 우화는 삶의 덧없음과 무상함을 보여주면서도 그 속에서 의미를 찾고 즐겁게 살아가는 지혜를 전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강물과 같습니다. 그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지만 그 안에서 우리만의 방향을 찾고 현재의 흐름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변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사회가 변하고 환경이 달라지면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도전에 직면합니다. 하지만 장자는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마치 나뭇잎 배처럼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면서도 그 속에서 우리만의 의미와 방향을 찾아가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우화는 세 친구가 하나 됨입니다. 이 우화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진정한 조화와 일체감을 찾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옛날에 서, 사, 성이라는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깊이 이해하고 신뢰했습니다.
우리 세 사람은 태어난 곳도 다르고 살아온 방식도 다르지만 이상하게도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것 같아.
그래. 말이 없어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으니 참 신기하지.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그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니 오히려 더 가까운 것 같아.
어느 날 성이 병에 걸려 죽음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자연은 너를 인간의 모습으로 만들었고 이제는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하게 하려나 보구나. 그것이 자연의 이치야.
너의 변화가 어떤 형태든 그것 또한 삶의 한 부분이야. 우리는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축하할 뿐이야.
고맙구나, 친구들. 나는 지금 큰 대장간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기분이야. 나의 물질은 변하겠지만 나의 본질은 어디론가 흘러갈 거야. 그것이 자연의 이치지.
서와 사는 슬퍼하지 않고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세 친구가 하나 됨. 우화는 변화와 죽음조차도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이는 도가적 세계관을 보여줍니다. 세 친구는 서로의 존재를 잇고 도와 하나가 되는 경지의 이름으로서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초월적인 평화와 조화를 찾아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직업의 변화, 건강의 쇠락 등 삶의 모든 측면은 변화합니다. 하지만 장자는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거부하기보다 자연의 흐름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평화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세 친구처럼 변화를 초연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우화는 기형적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우화에서 장자는 외형적으로 불완전하지만 내면적으로 충만한 인물들을 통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지키며 적응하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옛날 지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등이 굽고 턱이 들어간 곱사등이었지만 마음은 평온하고 지혜로웠습니다. 어느 날 공자의 제자 안회가 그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육체적으로 불완전하시지만 어떻게 그렇게 평온하고 지혜로울 수 있습니까?
나는 내 외형에 집착하지 않는다네. 세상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만 나는 내면의 도에 집중하지. 몸이 굽었다고 마음까지 굽지는 않았다네.
또 다른 이야기에는 왕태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발이 없는 앉은뱅이였지만 공자보다 더 많은 제자를 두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발이 없어 걷지 못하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많은 제자들이 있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내 몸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하지만 내 도는 완전하다네. 나는 외형적 한계에 집착하지 않고 내면의 수양에 집중했기에 많은 이들이 나를 찾아오는 것이지.
그들은 외형적 결핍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아 도를 깨달았습니다. 기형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외형적 조건이나 환경의 변화에 얽매이지 말고 내면의 가치를 키우라고 가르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의 조건도 완벽하지 않지만 그 속에서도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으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외모, 능력, 재산 등 외적인 조건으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장자는 이런 외적 조건에 연연하지 말고 내면의 수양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변화하는 환경과 주어진 조건 속에서도 자신의 본질을 지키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때 비로소 진정한 적응과 자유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 우화는 완곡의 어리석음입니다. 사마귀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알고 변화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를 배워봅시다. 옛날 한 사마귀가 도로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장양이라는 사람이 수레를 타고 지나가려 했습니다.
이봐, 사마귀. 어서 비켜. 내 수레바퀴에 깔릴라.
감히 나를 건드리지 마! 내가 이 앞발로 너의 수레를 막아주마!
어리석은 사마귀여. 내 작은 앞발로 이 큰 수레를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느냐? 너는 자신의 힘을 과대평가하고 상대의 힘을 과소평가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다.
장양의 말을 듣지 않은 사마귀는 결국 수레바퀴에 부딪혀 다치고 말았습니다.
아, 내가 너무 자만했구나. 나의 힘으로는 수레를 막을 수 없었어.
자신의 한계를 알고 상황에 맞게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네. 때로는 맞서 싸우는 것보다 몸을 피하는 것이 더 현명할 때도 있지.
완곡의 어리석음 우화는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사마귀처럼 자신의 힘을 과신하여 변화에 무모하게 맞서기보다 때로는 물러서고 상황을 지켜보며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장자는 무모한 도전보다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때로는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장자의 5편의 우화를 통해 변화와 적응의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수레바퀴 깎는 장인 윤편은 경험을 통한 체득의 중요성을, 나뭇잎 빼는 변화의 흐름 속에서 의미를 찾는 지혜를, 세 친구가 하나 됨은 변화를 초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기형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는 외적 조건보다 내면의 수양에 집중할 것을, 그리고 완곡의 어리석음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지혜를 각각 이야기했습니다. 장자의 지혜는 2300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깊고 묵직한 울림을 전해줍니다.
지금까지 행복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